정읍시 신태인읍의 오래된 시골 주택이 경매 진행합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구백삼십오 호입니다. 정읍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기일은 사월 일일입니다. 토지가 백오십일 평이고 건물이 이십육 평입니다. 일 차 매각가는 일억 이천구백십오만 원이고 삼 차까지 유찰되어 사 차 경매 최저가는 사천사백삼십만 원입니다. 물건지 주소는 신태인읍 신태인리 삼백삼의 삼 번지이며 목조 시멘트 기와지붕 단층 주택입니다. 토지가 세 필지이며 오백 제곱미터로 백오십일 평입니다. 세 필지 모두 대지입니다. 건물은 본주택이 이십 평이고 제시외 주택이 육 평으로 총 이십육 평입니다. 제시외 건물 중 삼백삼의 일 번지에 소재하는 주택 구 점 팔 평은 매각에서 제외됩니다. 감정가를 보면 토지를 일억 삼천삼백이십이만 원으로 감정하였습니다. 하지만 매각에서 제외되는 주택으로 인해 삼백삼 다시 일 번지의 매각가는 천팔백팔십일만 원이네요. 건물은 삼백구십구만 원으로 책정하여 총 감정가는 일억 삼천칠백이십일만 원이나 일 차 매각 가격은 일억 이천구백십오만 원입니다. 여기에서 삼 차까지 유찰되어 사 차 경매가 사월 일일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로 진행됩니다. 위치를 보겠습니다. 신태인 공영터미널 북동측 인근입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건축으로 나오니 아주 오래되었습니다. 주택의 모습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아 방치된 지 오래되어 보입니다.
토지 일, 이, 삼 중 세모 모양의 일 번 토지 지상의 건물은 매각에 빠져 있어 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 번 토지의 면적이 삼십 점 육칠 평이니 실제 재산권을 행사하기 수월한 토지는 두 필지 백이십일 평이라고 보면 됩니다. 감정가 일억 이천구백십오만 원에서 삼 회 유찰되어 사월 일일 최저가 사천사백삼십만 원으로 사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. 건물의 상태가 좋지 않으니 입찰 가격을 산정할 때 토지 백이십일 평의 가격으로만 계산하는 게 합당해 보입니다. 현재 최저가 사천사백삼십만 원이 백이십일 평의 가격이라면 평당 삼십칠만 원 정도입니다. 평당 삼십칠만 원에 일 번 토지는 덤으로 생각하면 좋겠네요.